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옛날 전쟁을 통하여 제국을 키워가기 원하던 국가들에서는 싸움에 이기고 돌아오는 왕이나 장군을 환영하고 그 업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공원이나 주요한 도로 그리고 광장에 개선문을 세우곤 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만한 개선문으로는 프랑스의 파리 나폴레옹 황제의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개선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세워진 개선문으로는 서기 팔십일 년 로마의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세운 티투스 개선문이 있습니다. 이 티투스 개선문은 서기 칠십 년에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킴으로 유대인들의 반란을 잠재운 것을 칭송하기 위해 세워진 그러한 개선문입니다. 개선문은 전쟁에서 이김으로 나라의 권력과 명예와 부를 가져온 왕이나 군주를 칭송하러 장소로 사용되곤 했습니다. 아마도 명예와 부, 권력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명예와 부, 또 권력을 보장한다고 하면 그 사람을 열렬히 추종하고 지도자로 삼아 무슨 일이라도 하기를 주저하지 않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거룩한 도성 그리고 위대한 왕의 도시라 불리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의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그룹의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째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입니다. 예루살렘 근처 감람산 벳바게에서부터 따른 무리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때까지 열렬히 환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리의 대다수가 그 겉옷을 벗어서 길가에 펴고 또 나뭇가지를 길에 펴고 앞뒤로 따르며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에서 보여주신 외치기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했습니다. 호산나, 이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이십육 절에서 인용된 말로 그 뜻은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처음 사용될 때는 짧은 기도문으로 사용된 것이 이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일종의 종교적 환호를 외치는 그러한 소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이렇게 외친 이유가 있지요. 거룩한 도성, 그리고 위대한 왕의 도시라 불리는 예루살렘에 지금 누가 왕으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헤롯 왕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나 원하는 그런 진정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헤롯은 분봉왕으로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의 후원으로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의 예언대로 메시아가 와서 강력한 힘과 능력으로 지금의 상황을 정리하고 자유를 주고 새스러운 이스라엘을 세워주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역대왕이 누구겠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바로 다윗왕입니다. 다윗이 왕이었을 때에는 이스라엘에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예수님께서 이 강력한 군주였던 다윗 왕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왕이었던 다윗의 자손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많은 기적으로 병자를 고치시고 보리떡과 물고기로 먹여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를 정도로 유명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런 분이라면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어쩌면 지금 예루살렘으로 많은 무리들과 입성하고 있는데 바로 이 정권을 이 순간에 한순간에 몰락시키고 정권을 뒤엎는 것도 가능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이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무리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개선군주가 입성하는 것처럼 환호하고 열렬히 따르고 있는 것이죠. 열왕기상 일 장에 묘사된 솔로몬이 왕이 등극할 때 환호했던 것처럼 열왕기하 이 장에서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할 때처럼 환호하고 외치면서 호산나 소리치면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살펴볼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거주민들입니다. 오늘 보면 십 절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갔을 때 예루살렘 거주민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성이 소동했다. 예수님의 입성으로 온 성에 난리가 난 듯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흡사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한 장면을 연상케 되죠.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을 보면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의 존재는 예루살렘에 모였던 사람에게는 큰 소동이 아닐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입니까? 새로운 왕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지금 자신이 현재 쥐고 있는 명예와 권력과 부, 즉 기득권이 한순간에 날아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아이러니 아닙니까? 한쪽에서는 예루살, 예수님을 통해 새로이 명예와 권력과 부를 잡으려고 호산나 외치면서 따라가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자신이 현재 갖고 있는 명예와 권력과 부를 놓칠세라 예수님이 들어온다는 소식에 소동을 떨고 난리가 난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들 모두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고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옹호함으로 또는 예수님을 배척함으로써 얻을 자신들의 이익만을 생각했지 정작 예수님께서 어떠한 뜻을 가지고 계셨는지 또 무엇을 원하셨는지 깊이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조금만 신중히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헤아려 보았다면 그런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텐데 정작 아무도 예수님께서 감람산 벳바게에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어떠한 모습으로, 왜 그런 모습으로 입장하셨, 입성하셨는지를 염두에 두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입성 장면을 묘사한 부분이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중 본문 사 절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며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선지자입니까? 바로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사 절을 보면 메시아의 종말론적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지는 장소를 감람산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감람산 벳바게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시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그 메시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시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전쟁 영웅이 개선하듯 흰 말을 타고 모든 사람이 우러러볼 만한 옷을 입고 입성하지 않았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처럼 겸손하시기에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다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죠. 권력과 명예와 부를 탐하지 않으셨고 어떤 누구로부터 그것을 빼앗으려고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추종자들에게 그런 것들을 보장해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겸손의 왕으로서 겸손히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십 절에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는 누구냐? 과연 이 예수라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는 것이죠. 그리고 맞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라고 물었던 것처럼 그들의 대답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밝히 드러내고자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대답처럼 예수님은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정작 몰랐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온 선지자는 왕좌를 탐하러 온 것이 아닌 겸손히 십자가를 지시러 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히 십자가를 지시러 왔다는 사실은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한순간에 자신이 꿈꾸던 권력과 명예와 부가 사라지는 아쉬운 일일 또 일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예수님만 잡아 죽인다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끝까지 쥐고 갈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안도감이 될 수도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배반하고 예수님을 거절하고 핍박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을 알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과연 우리의 욕심과 이익을 위하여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모습 그대로의 삶을 따라 살지 못한다면 우리도 이들 무리들처럼 예루살렘의 거주민들처럼 예수님을 멀리하고 결국은 거절하고 배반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욕하는 그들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세상에 썩어 없어질 권력과 부와 명예를 탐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겸손히 따름으로 그분이 걸어가신 그 걸음, 그분의 가르치신 그 가르침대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사순절을 지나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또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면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아파하고 신음하고 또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십구 상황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사순절을 지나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사순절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오지도 못하는 이런 형편 속에서라도 계신 곳에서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따라 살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교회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기간을 지내며 비록 영상으로나마 저희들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늘 언제나 겸손의 마음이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서 우리도 겸손히 삶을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사랑하며 희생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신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코로나 십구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때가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